방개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랑이들의 시월 이야기 업로드가 좀 많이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제가 시월 말부터 십일월 초까지 좀 바쁜 일들이 많다 보니까 이 영상 편집하는데 시간을 많이 할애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늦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월 이야기를 올리면서는 어, 특별한 게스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 중학교 친구인데요. 중학교 친구가 이 방개티비를 잘 보고 있다라는 연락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뭔가 느낌이 좀 새로웠습니다. 물론 이게 저희의 소장용이고 그냥 기록용이지만 그래도 저희를 아는 분들은 이게 호랑이들의 일상을 보면서 어, 좀 많이 컸네 이런 말들도 해주시는데 어, 생각지도 못한 저의 친구가 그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좀 더 새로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아무튼 이번 시월 이야기 시작은 우리 랑뚱이의 외동데이입니다. 어, 외동데이란 말 처음 들어봤는데 쌍둥이가 있을 때 한 명이랑 좀 잘 놀아주는 걸 뭐 외동데이라고 하더라고요. 호야가 좀 낮잠에서 늦게 일어나서 랑이를 데리고 빵을 사러 외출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게 너무 좋았었는지 며칠 동안 빵 사러 가자 이 말을 하더라고요. 뭐 당연히 너무 재밌을 수밖에 없죠. 추석 연휴에 애들이 굉장히 아팠어가지고 어디 돌아다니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좀 낫고 난 다음에 이제 시흥 아울렛에 가보기로 했는데 간만에 외출이라서 그런지 아이들이 많이 신난 모습입니다. 요날 좀 낮잠을 안 재우고 빠른 육퇴를 해보려고 했는데 어, 호야는 나이키 매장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랑이는 어, 잠을 안 자더라고요. 랑이는 잠을 안 자고 계속 버티다가 결국에 한 오후 네 시쯤인가 살짝 잠이 들었는데 그마저도 어떤 그 아울렛에 돌아다니는 꼬마 기차 소리에 벌떡 깨서 두리번두리번 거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른 사람이 하는 자동차 게임을 너무나 유심히 지켜보는 호랑이입니다. 너무 잘 보고 있죠? 잘 보고 있는데 그 꼭 잡은 두 손이 웃겨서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다행히 우리 호랑이들도 할 수 있는 게임이 있더라고요. 공룡 잡기인데 그냥 지나가는 공룡을 터치해서 잡기만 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어, 뭐 그렇게 재밌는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처음이고 하니까 재밌게 잘 하더라고요.
밤이 되어서 고대하던 꼬마기차를 타보았습니다. 꼬마기차 한 번 탈 때 삼천 원이라서 뭐 그렇게까지 비싸다고 생각이 안 들었는데 이걸 뭐 두 번, 세 번 타려고 하니까 뭐 이만 원, 삼만 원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좀 싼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 꼬마기차 한 번 타는데 한 오 분도 안 걸리는 것 같거든요. 어, 근데 해봐야 십오 분에 삼만 원? 이러면은, 어, 가격이 굉장히 나쁘죠. 어떤 식당 옆에 포크레인들이 많이 이제 주차되어 있는 그런 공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호야가 또 포크레인을 좋아하니까 포크레인이랑 같이 사진도 찍었습니다.
랑아, 이거 줄까? 이거 줄까? 이거 줄까? 음, 음. 랑이는 이거 줄까? 음. <laughs> 이거 먹고 싶은 사람? 네. 이거 뭐 줄까요? 네. 음.
일 년 전에 들여놨었다가 손절한 주방놀이를 새로 들여왔습니다. 어, 왜 손절했냐면 애들이 잘 놀긴 하는데 자꾸 저 위에 올라가서 위험하게 놀아서 저게 앞으로 쓰러지면서 애들이 좀 깔리고 다치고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당장 처분했는데 그래도 애들이 어디 키즈 카페를 간다거나 뭐 할 때마다 주방놀이를, 어, 굉장히 좀 좋아하고 거기에 많이 몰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똑같은 걸로 구해왔습니다. 물론 저번보다 상태가 더 좋더라고요. 그 부품도 더 잘 되어 있고 오자마자 애들이 잘 가지고 놀고 지금도 뭐 잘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들여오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들이 핸드폰으로 가끔 놀이를 하는데 핸드폰 화면이 작다 보니까 이럴 거면 그냥 태블릿을 사주는 게 낫겠다 싶어서 태블릿을 사줬습니다. 어, 사실 요즘 레노버 태블릿이 얼마 안 하거든요. 한 십만 원 정도면 괜찮은 거 사요. 근데 애들이 갖고 노는 저 앞에 보이는 코딩 컴퓨터 저게 정가로는 십오만 원인가 합니다. 네, 물론 저희는 뭐 당근으로 사긴 했지만 어쨌든 그 돈이면 그냥 더 기능도 많고 화면도 좋은 태블릿을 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태블릿을 사줬습니다. 태블릿으로 저 코딩하는 프로그램인데 애들이 좀 잘 갖고 놀아요. 게임하는 것 같은 느낌이 나다 보니까 요것저것 하면서 어떤 블럭을 했을 때 어떤 효과가 나고 이런 거를 진짜로 이해하는지는 잘 모르겠죠. 아마 못하겠죠. 그래도 여러 가지 시도를 하면서 소리 녹음도 해보고 그걸 실행시키기도 하면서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아이들 어린이집에서 가을 운동회를 실시했습니다. 어, 부모로서는 제가 또 처음 운동회에 참가해봤는데 부모에게 어떤 미션을 시킬까가 사실 더 걱정이 되는 그런 행사죠. 네, 여기 열심히 뛰고 있는 엄마의 모습입니다. 어, 일 등은 못하고 삼 등 정도 한 것 같네요.
자, 주차 부탁드리겠고요. 마지막 어머님 여섯 분이니까 선물 다섯 개. 선물 다섯 개. 왜냐면 오래 기다리셨잖아요. 선물 다섯 개 가겠습니다.
저는 몇 등 했을까요? 저는 뭐 당연히 일 등 아니겠습니까? 엄청난 점프력으로 단번에 역전을 해버립니다.
파킹 부탁드립니다.
공 던지기도 하고 줄다리기도 하는 등 뭐 다양한 활동을 많이 한 그런 운동이었습니다. 저도 이런 행사를 기획하고 진행하고 실행해 본 경험이 있는데요. 어, 이런 행사를 진행할 때 물론 많은 사람들의 수고로움이 들어가고 힘든 부분도 있지만 어, 참가하는 입장으로 처음 해보니까 참 재밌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음 편하게 참가하는 것도 그렇고 사실 뭐 진행자가 시킨 대로 움직이기만 하면 되니까 참 좋은 추억이었고 아이들이 재밌어하는 모습을 보고 또 함께 여기 가족들과 함께 다른 가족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어서 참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나 이거 줘요. 꽉, 꽉, 꽉. 먹어봐.
음, 잠깐만, 랑이 먹어.
너 주세요. 먹지도.
호야, 핫도그 안 먹어? 호야, 핫도그 안 먹어?
응.
먹어?
그저 그게.
언제 먹을 건데, 언제? 아빠랑 랑이랑 다 먹나?
아니. 왜 갖다 많아?
응, 랑이 먹어.
네. 어?
호야, 안 와?
호야 안 와? 호야 핫도그 랑이가 다 먹는데? 시월 달엔 유난히 어린이집 행사가 많더라고요. 또 일요일에 이렇게 글램핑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어, 집 근처라서 그렇게 멀진 않았고요. 가까이 왔는데, 어, 비가 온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인가 그래서 땅바닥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뭐 저희가 텐트를 치는 게 아니고 다 쳐져 있는 그런 데서 그냥 고기만 구워 먹고 간단한 활동 몇 개 하는 그런 날이어가지고 큰 부담은 없었고 역시 재밌게 잘 즐기다 왔습니다. 요런 또 산속에 오랜만에 들어와 보니 뭔가 좀 힐링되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뭐 그런 하루였습니다. 정말 준비를 많이 하셨죠. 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와, 정말 기획하는 입장에서 많은 신경을 썼구나 이런 게 느껴집니다.
예. 호랑이 이제 색칠 한번 해볼까? 랑이 무슨 색으로 색칠하면 좋을까?
나야.
화해가 호야는 무슨 색으로 색칠할 거야? 호야 이름?
이렇게요.
음, 이거는 이렇게 해서 자, 랑이 이름을 색칠해볼까? 랑이가?
뭐야 이거.
호야 이름은 호야가 하면 될 것 같은데? 랑아, 옷에는 묻으면 안 돼. 호야도 같이 색칠해보자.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여기다 두고 됐죠.
어, 거기다 놔두면 돼요. 색칠해봅시다. 그럼 엄마는 스티커를 붙여볼게. 어, 여기 색칠부터 좀 해주면 좋겠어요.
엄마도 책을
어, 이태호 따로 있네. 어떡하지?
파란 미나리, 파는 예쁜 파랑새,
랑이 잡으러 가야겠다!
솔은 작은 솔방울, 라는 라디오 고요, 시는 졸졸 시냇물, 다 함께 부르자. 도레미.
에이. 좋아하다니. 이태호, 좋아하다니. 유한아, 발 내려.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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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와.
나도 먹을래. 내가 먼저 하자. 아니야, 내가 먼저 하자고.
뭐지? 뭐지?
모르겠어.
뭐지?
아이스크림 아니야?
아니야.
아이스크림?
뿅뿅. 뭐지? 뿅뿅?
아이스크림?
응?
아이스크림. 과자 먹을래.
응, 다 먹어 같이.
나도. 음. 나도.
과감하게 쌍둥이. 일부러 리액션 해주는 거 같은데.
리액션 세 번 너무 똑같은 거 아니냐?
어?
커? 이태호의 한 입과 랑이의 한 입의 비교를 위해서. 뭐 딱히 비교되진 않네.
아야. 사진 찍을까? 사진 찍을까? 아이, 아, 양양이. 랑이 어디 있지?
여기 저기
랑이 왜 저기 있지?
여기 나는
어이, 랑이 왔네.
랑아, 아빠한테 얘기해주자. 랑이는 핸드폰이 좋아? 컴퓨터가 좋아?
컴퓨터.
컴퓨터가 좋아? 태블릿이 좋아?
음, 컴퓨터.
땡. <laughs> 이태호, 이태호 빨리 와봐. 코야 빨리 와봐. 코야, 코야 핸드폰이 좋아? 컴퓨터가 좋아?
음, 음,
컴퓨터 좋아? 핸드폰 좋아?
음,
아니. 어, 랑아 그렇게 하면 친구 다쳐. 안아줄 거야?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그래서 일교차도 많이 커지고 있는 요즘입니다. 방개TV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저희는 또 십일월에 다른 이야기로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